소리가 끼룩끼룩끼룩끼룩끼룩 하고 저 정도는 아주 심각한 건 아닌데 어차피 갈아야 돼.
예. 아, 아, 아,
이게 지금 몇 년인가 한번 봅시다.
응.
2011년.
2011년?
예.
어우,
11년 썼는데 이 정도면 상태가 아주 좋은 거예요.
어. 아, 그래요?
이 회사 거 엄청 좋아.
그리고
모터에 있는 고정 볼트 다 풀고 있습니다. 쩔어 붙어서 잘 안 빠집니다. 애먹고 있습니다. 힘들게 뽑았습니다. 겨우. 자, 오래된 거는 이 모터 축 이렇게 녹슬어서 이쪽 부위가 완전히 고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빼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오래 쓴 거는. 일반 소비자분들이 저희한테 부품전 살 수 없느냐 해서 본인이 다 간다고 이렇게 해서 교체를 한다고 해서 사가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계속 전화 옵니다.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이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. 그래서 저희가 힘들어요. 사실 일하면서 그거 일일이 다 문의하시면 그거 받아주고 또 어떻게 교체 요령 알려드리기가 일해야 되는데 계속 전화 오시고 그래요. 그래서 어지간하시면은 기술자들한테 맡기세요. 그래야지 모터 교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전문가들도 안 빠지는 거는 굉장히 힘들거든요. 본인이 직접 하실 수 있으면은 여러 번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해보시고 교체하셔야 됩니다. 매일 가는 저희들도 힘들게 갑니다. 이제 모터 교체가 힘들게 교체가 끝났습니다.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콘덴서 연결하시고, 이게 여름에 저희가 바깥 35도 넘어갈 때 하우스 안이나 이렇게 건조장 안에 이 세 칸짜리 같은 경우에 이 가운데 거, 가운데 모타 양쪽에 돌아가는 상태에서 가운데 모터 건조기 안에 들어가서 이 모터 교체하면은 죽어납니다. 안에 뭐 건조기 모터는 돌아가지, 또 안에 내부 온도가 그냥 막 60도 막 이렇게 올라갑니다.
지금 한겨울이니까 상관없는데 여름에 엄청나게 뜨겁고 힘든 직업입니다. 네, 이제 모다 교체가 끝났습니다. 조금 안 빠져서 힘들었지만은 그래도 무난히 뭐 커셔나 이렇게 그라인더로 잘라내지 않고 다 이렇게 교체가 됐습니다. 이제 콘덴서도 바꿨고요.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소음 정도로 한번 보기 위해서.
저 세워졌냐 돌아봐요.
네. 지금 여기 아주머니가 지금 감독 나왔습니다. 제대로 다 갈았는지 어쩐지 확인하러 오셨어요. 네. 자, 안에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. 겨울에 고치니까 힘이 훨씬 드네요. 여름에, 한여름에 이거 모다 가고 한번 해보시죠. 얼마나 힘들어요. 이게 보면은, 아유, 이게 다 좀 떨어진 건 좀. 역시 체가가 좋긴 좋군요. 요거 하나 저희 거 하나 여기다 붙여 놓겠습니다. 여기 하나 붙일게요.
그 다음에 이장에 것도 고장 나면
모다 교체 끝났습니다.
많이 쓰지도 않으니까.